안녕하십니까, 밥오 목사입니다. 와, 오늘 베드로 전서 어, 말씀을 가지고 씨름한 지가 이제 이십 일 됐네요, 벌써. 와우. 우리 먼저 기도하십시다. 어, 성령님 오셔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에 있는 그 권위와 성령이 주신 파워, 그 주님의 보혈의 파워를 오늘 깨닫고 오늘도 승리하고 부흥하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우리에게 가능케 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며 힘들어하고 또 정말 자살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성령님 그들에게 해방을 시키셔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 만약 오늘 저의 강의를, 말씀을 처음 듣는다면 Day one까지 좀 돌아가세요. 그래서 쭉 들으세요. 십오 분밖에 안 되니까. 왜냐하면 이게 쭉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제가 실존적 구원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그죠? 그럴 테니까. 음, 저는 오늘 두 가지, 하나님의 이름에 있는 권, 권위, 그 다음에 주님의 보혈의 능력, 이런 걸 얘기하려고 해요. 말씀을 보니까 지금 베드로가 쭉 얘기합니다. 주님이 재림 안 한다고 이 거짓쟁이 선생들, 자 그냥 막 예수님 팔아가지고 돈 버는 이 거짓 선생들 뭐 막 깝니다. 그러면서 이제 탁 베드로가 체험했던 예수, 베드로가 십자가를 지고 막 로만 솔저한테 막 채찍질을 하고 막 찢어져가지고 피가 튀고 이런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런 말을 씁니다. 저는, 예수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와우, 멋있죠? 네. 이렇게 말씀해 보니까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 말씀을 가지고 말이죠. 또 너무 이거를 막 조직화해가지고 막 이것을 뭐 신학화해가지고 막 이용해 먹고 그런, 그런 무리를 보면 참 좀 너무 무리수가 많다. <laughs> 좀 너무 한 가지 그거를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어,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어, 에피소드가 있어요. 뭐 제 간증이죠. 제가 주님이 이제 막 아주 강력하게 한 이십 년 전에 막 거의 매년 사십 일 금식해라 막 그래가지고 사십 일 금식을 네 번 한 적이 있어요. 연거푸 매년마다. 근데 그 이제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여기 미국에 있는 은혜기도원 사십 일 금식하러 가는데 뭐 방을 주시니까 그래서 방, 방이 쭉 있는데 이제 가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에 옆방에서 아마 아무래도 이제 기도원 그런 데 가면 <laughs> 이제 뭐 귀신 들린 사람도 막 잡아다가 막 기도하고 막 이러니까, 예, 이제 아마 그 옆방에서 막 금, 막 나는 막 지금 금식하고 금식하면 너무 되게 피곤하거든요. 잘라고 막 그러고 있는데 막 옆방에서 어떤 두 아주 권사님 같아. 좀 한 사십 대 오십 대 권사님 같은데 뭐 오십 대 뭐 권사 집사 뭐 어쨌든 여자 둘이서 막 그냥 뭐 소리를 있는 악을 다 쓰면서 막 막 그냥 막 그래서 내가 아, 권사님들 아니 소리를 높인다고 귀신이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왜? 귀신이 아 무서워, 아, 저 소리 너무나 시끄러워, 그래서 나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 귀신은 내 목소리가 커서 나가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의 권위, 보혈의 능력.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피곤해서, 이거 뭐 저희 셀피시한 일, 어, 물론 그 귀신 들린 사람 불쌍하지만 아, 이제는 뭐 그거보다도 내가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서 일어나서 벽에다 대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럽고 악하고 그지 같은 귀신 새끼야. 응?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이름이 아니라 바보 목사 이름이 아니라 <laughs> 바보 목사 그러면 얼마나 우습겠어요. 무슨 기도해 준 놈 이름이 바보야. 예수의 이름으로 권위, 그 다음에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power of the blood of Jesus. 능력은 주님의 보혈에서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there is a power, power, wonder working power. 주님의 보혈의 이름의 능력으로 나가라 이 뭐 시기야 그랬더니 조용해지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도 제가 내쫓았다고 믿습니다.
몰라요. 뭐 착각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분들이 하도 소리 질러가지고 예. 주님이 불쌍해서 내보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조용해요. 그래서 아, 잘 됐다 그러고 침대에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높은 침대 아니고 기도원에 있는 그 땅바닥에 있는 그 쿠션 하나 놓은 거 기어 들어가서 아, 너무 행복해요. 어, 이제 좀 잠 좀 자야지. 그런데 갑자기 삐그덕 소리가 나면서 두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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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영으로 들리는 거죠. 영에서 일어나는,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게 이제 그러고는 내 옆에 침대에 쭉 누가 이렇게 앉아요. 이렇게 재밌죠? <laughs> 새벽 두 시인가 세 시. 그러고는 내 귀에다 대고 숨을 자꾸 쉬는 거예요. 겁줄나는 거죠. 마귀는요, 별짓을 다 해요. 막 겁주는 거야, 그냥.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막 놀라가지고 막, 막 <laughs> 밤에 달걀 귀신을 보면 어떻게 했어요? 막 놀라가지고 뛰쳐나갔으면 어떻게 했어요? 제가 그 새벽에 기도원에서 방문을 차고 막, 아, 귀신이다 그러고 나갔으면, 그러면 저를 쫓아오는 귀신이 더 커지는 거예요. <laughs> 달걀 귀신 같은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데. 에이, 너무 피곤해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주님, 아, 쟤는 또 왜 그래요? 왜 내 귀에다 대고 왜 숨을 쉬어? 징그럽게. 얘 좀 어떻게 하세요? 어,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눈 떴어요. 피곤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 이 방에서. 주님의 보혈을 내가 촥 보혈을 상상하면서 보혈을 촥 뿌리는 거예요. 그 병에다. 예? 나가! 여러분, 피 뿌림은 구약의 제사법에 나옵니다. 예, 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뿌렸거든요, 있는 사람들에게. 그걸 또 이상하다고 그것도 한국 굿이랑 연결시키지 마세요. 이건 구약의 피 뿌림입니다. 예? 그래서 구약의 피 뿌림에 딱 그걸 영적으로 했더니 그냥 쫙 할렐루야죠. 음. 제가 왜 간증을 하냐 하면, 음, 귀신이 내쫓은 자든지 뭐 십자가의 보혈, 그 다음에 뭐 나의 채찍에 맞음으로 뭐 그 치유된다는 걸 너무 종교화하고 그거를 해가지고 이용해가지고 돈 벌어먹고 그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거는 하나님과의 아주 민첩한 관계, 관계에서 내가 주님 앞에 주님 쟤 왜 저래요? 내쫓아줘. 이러한 관계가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지, 요거를 어떻게 뭐 채찍에 맞음으로 해서, 왜냐하면 베드로가 지금 채찍에 맞음을 볼 때는요, oh my goodness, 채찍 뭐예요? 그 채찍 뭐. 요즘은 변태들이 무슨 뭐 채찍질하고 서로를 뭐 플레, 섹스할 때 pleasure를 준다, 그런 채찍이 아니잖아요. 지금 베드로가 본 채찍은 뭐예요? Roman soldier가 예수를 때릴 때 그 채찍은 쫙 긴데 그 끝에 이 저 낚시 바늘 같은 게 달려 있어. 팍 하면요, 쫙 들어서 빡 몸에 박혀. 쫙 뜯으면 어떻게 돼? 쭉쭉 몸을 찢고 막 쓰게 돼서 그냥 예수의 몸이 핏덩어리 핏덩어리 핏덩어리. 그걸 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은 그때 그 맞을 때 나는 불쌍히 여겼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었잖아. 아, 하나님이었던 예수님이 막 침 뱉고 기시다대기 때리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해봐라 뭐 그러고 막 아, 자주 옷을 입히고 막, 막 그냥 오, 그 애들 문화가 뭐예요? 예, 쪽팔리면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체면 문화예요. 체면 문화. 예수의 체면 완전히 똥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었던 예수님이 그분이 그냥 말만 딱 눈만 딱 떠서 하나님의 눈을 뜨면 그냥 그 자리에서 지옥불로 다 그냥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데 능력이 있었는데 안 했다는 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이 그걸 통해서 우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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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죄인을 우리를 통째로 구원하셔서 천국 보내주시는 거예요. 구원은 두 가지의 구원이 같이 parallel하죠. 내가 무슨 뭐 이십 년 전에 예수를 믿겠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내가 주님을 주사하고, 그래가지고 탁 내가 진주문을 딱 보면은 거기는 네가 you are chosen, 하나님이 너를 예정하였다. 그리고 게이브리엘이 묻는 거예요. 내가 여기 왜 들어가게 할까? 아, 하나님이 예정하셔서 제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아, 그래, 들어가라. 그러면 이제 착 들어가. 그 진주문을 딱 열고 들어가서 딱 돌아서 그 진주문, 천국 쪽에서 보는 진주문에 뭐라고 썼냐면, 음, 아, 이게 거꾸로입니다. 제가 다시, 다시 얘기할게요. <laughs> 거꾸로요. 쫙 첫째 진주문을 갔어. 이게 이제 실존 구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존 구원. <laughs> 진주문을 딱 갔어. 우리 게이브리엘이 물어보래요. 너, 내가 왜 너를 천국에 들어가게 하냐? 아, 저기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예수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해서 했습니다. 제가 자유의 의지를 가지고 했습니다. 그래, 그래 들어가라. 탁 들어갔어. 들어가서 그 반대편의 진주문을 보니까요. 음, 너는 벌써 예정됐어. 예, 이제 그게 이제 실존적 구원론인데 그, 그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면요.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침을 뱉으면 침을 뱉고 eye for an eye, 눈에 눈, 그죠? 손엔 손, 손으로 잘못하면 손 잘라버리고 이러한 법이 아니라 그건 율법이잖아요. Eye for an eye는 눈 for 눈은 눈에는 눈이요. 그것은 율법인데 그 율법으로 우리를 하면 우리는 죽어서 지옥 가야죠. 왜? 죄, 죄인들이니까. 얼마나 악독한 죄를 아직도 짓고 있습니까? 오늘도 진짜 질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욕하고 <laughs> 용서 못하고 누가 좀, 좀 하면 막 그냥 침, 누가 오늘 여러분한테 눈 침 뱉고 따고 돌린다고 보세요.
그런 사람은 정말 그 자리에서 용서할 수 있어요? 못하죠. 우린 인간인데. 근데 예수님은 하셨단 말이에요. 왜? 두 가지의 구원을 같이 parallel, 기찻길처럼. 뭐 하나는 뭐야? 영원한 구원. 우리가 죽어서 천국 들어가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건 이제 큰, 큰, 큰 picture의 구원이죠. 그게 이제 작은 picture의 구원이 뭐냐면, 근데 몸이 아프고, 뭐, 꼭 몸이 아프다는 게 무슨 COVID nineteen 걸려서 아픈 것뿐만이 아니라, 뭐예요? 정신적인 것, 뭐 depression. 미국은 뭐 잘 산다, 잘 산다 하는데 무슨 뭘 잘 사는 나라가 왜 매년 십 년마다 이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이 더블이야, 더블. 예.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십 년마다 우울증이 더블 된다는 건 이 나라 이러다가 다 depression에 걸려서. 예. 우울증. 그 왜? 이것이 예수의 그 보혈의 능력 그리고 예수 이름의 권위, 이것을 내 삶 속에서 매일매일 안, 안 쓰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프세요? 오늘 해결하세요. 제가 아까 기도도 시작했지만 여기 분명히 이 말씀 드리면서 자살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네. 뭐 이해해요. 저도 죽고 싶을 때 많았으니까. 근데 그거를 무슨 뭐, 뭐 이런 거는 폼 이게 아니라 예수님과 깊은 관계에 먼저 들어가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깊은 관계에 들어갔을 때 예수님이, 그리고 예수님을 묵상하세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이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죽음을 이길 수 있고 그래서 영원히 들어가는 거고, 또 오늘 내가 정말 죽고 싶다면 주님, 주님이 십자가에서 정말 피를 흘리시고 주님의 보혈로 주님이 십자가에 지셨던 막 찢어짐의 모습, 그 제가 오늘 치유받고 이길 수 있도록 하신 거죠. 그리고 감사하세요. 제가 기도를 인도할게요. 주님, 우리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말 죽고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 오늘 여기서 해방시켜 주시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지셨던 보혈과 그, 그 아픔 고로 채찍에 그 있었던 그 피 터짐, 그 보혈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우린 부흥하길 원합니다. 우린 세상에 지길 원치 않습니다. 정말 용서할 사람 용서하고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오늘부터 매일 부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내일 또 봬요. 승리합시다. 아멘.